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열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백성들을 위한 정치인들 되게 하옵소서. 북한 땅을 긍휼히 여기사 저들의 완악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하루속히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염경열 권사님의 회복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간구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민들을 위한 국민들을 헌, 위한 헌신하는 정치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여, 이 나라 경제를 위하여 힘쓰는 모든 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들의 완악한 마음을 녹여 주시옵소서. 그곳 가운데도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믿는 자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그곳 땅에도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염경열 권사님을 이전보다도 회복케 하여 주시며 강건케 하여 주시며 아버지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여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되 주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위하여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거룩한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나라를 위하여, 국민들을 위하여 섬기고 헌신하는 정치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완악한 마음을 녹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곳 가운데도 하루속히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씨앗이 심겨져 복음의 열매가 맺혀지는 그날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경재 권사님 이전보다도 강건케 하여 주시고 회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합심하여 올려드린 아버지의 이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셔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간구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되 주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한째 어느 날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바다 가운데에 그물 치는 곳이 되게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될 것이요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복과 위로와 은혜가 넘쳐나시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에스겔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죄악된 나라들에 대한 고발 그리고 이 심판 선언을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한 나라를 또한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두로에 관한 심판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뭐 두로와 시돈이 이런 이제 내용들이 보일 때가 있지요. 어, 두로와 시돈은요, 이 해안가에 있었고 어, 또한 굉장한 번영을 이루었던 곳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전에는 이 지형이 어, 조금 달라져서 어, 그 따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섬과 같은 이런 곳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 이스라엘과 관계를 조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어, 두로와 이스라엘은요, 조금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이 우호적 관계로 있었고, 이 두로 같은 경우에는 이 바벨론의 반바벨론 정책을 어, 썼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게 어, 나라가 얼마나 강력하지 않습니까? 이 두로는요, 이 반바벨론 정책을 쓰면서 뇌물을 갖다 주지만 그의 나라 안에는 또한 성 안에는 들어오지 못하는 이런 정책들을 썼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가시와 같은, 그러니까 자기들이 쳐들어가도 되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들 이 두로의 행동들은요, 굉장히 불편함을 느꼈죠. 그래서 이 두로와 바벨론의 좀 전쟁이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이 두로를 함락하기 위하여서 무려 십삼 년 동안 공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공격을 모두 마치고 이제 어, 오랜 전쟁 후에 두로가 항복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로는요, 한 가지 내어주지 않는 게 있어요. 바로 성 안은 내어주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성 밖에까지만 어, 이 바벨론에 이 영향을 미치게 하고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없도록 이렇게 해놓은 것이죠. 어, 어쨌든 두로는요, 해상권에 있는 이런 권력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고, 또한 성 안에 있는 자신들의 민족을 보호하는 성도 이렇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바벨론에 의하여 어, 다스림을 받고 있어도 자신들은 과거의 이런 부요함이나 자신들이 누릴 만한 이 번영한 것들은 항상 꼭 손에 쥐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요, 이 절에 보면 두로를 향하여 또한 두로가 행했던 예루살렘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충만함을 얻으리라 하였도다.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두로와 이스라엘은요, 우호적 관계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두로는요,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냐? 동맹국가, 또한 나중에는 또 결혼을 통하여서 더욱더 이렇게 강화되는 이런 나라의 우호적 관계였는데, 이들이 바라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예루살렘의 바로 멸망이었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예루살렘의 멸망이 왔을 때 저들이 무엇을 외쳤습니까? 오늘 읽었던 장면의 내용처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다. 그가 황폐하여졌으니 내게 내가 충만함을 얻겠다. 이들은 우호적 관계, 동맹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뻐하였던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이 예루살렘은요, 그것도 모르고 저들의 왕궁이 어려움을 처했을 때 도움을 바라고 있었다라는 것이, 이 세상에 나라를 유지하는 것 또한 우호적 관계에 있다라고 해도 그 마음 한켠에 있는 생각들은 전혀 읽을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정, 정치적인 구도 그리고 나라의 어떤 관계적인 이런 부분들을 보더라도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부분적으로 예언에 성취된 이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나라를 한번 보면요, 이렇습니다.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두로야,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겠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어제 보았던 우리가 앞서 있던 그 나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았던 암몬, 그리고 다 읽진 않았지만 모압, 에돔, 블레셋 이런 나라들이 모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들이 멸망을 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 유다 땅, 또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보고 그리고 조롱하고 멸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고대 사회는 왕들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지만 결국은요, 그 왕 뒤에 있는 신들의 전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멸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하는 것을 보았을 때 저들은 다 느꼈을 거예요. 아, 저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다 멸망을 해버렸구나. 그러나 고대 사회에 우리가 또, 또 구약의 말씀대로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과 함께 하였던 이 이스라엘의 민족들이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민족들이요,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사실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앞부분에 선지자들의 말을 통하여서 무엇을 합니까? 너희는 내 말을 들으라 계속 말하지 않습니까? 어, 그 하나님과 함께 하였음을 알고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나라가 멸망했다라고 해서 저들이 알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도 멸망하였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역설적으로 저들의 민족이 또다시 심판의 대상이 되면서요, 저들의 민족이 멸망하면서 누구를 알게 되겠다고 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두로의 어, 결말을 지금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그 파도를 굽이치게 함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치게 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뭐냐면요, 어, 파도가 어, 굽이침과 같이, 그러니까 이 파도가 엄청나게 힘이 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성인들도 이런 엄청 큰 파도가 들이치면 어떻게 됩니까? 다 쓸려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두로가 지금 어떤 정치적인 구도 속에서 앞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한 과거 자신들의 나라가 번영한 상태, 그리고 아주 해상적으로 뭐 이렇게 교육 관계나 그리고 어 나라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민족 또한 어떻게 됩니까? 멸망의 길을 걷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 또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두로의 성벽을 무너뜨리게 되겠다. 이들은요, 벽을 굉장히 크게 세우고 자신의 성벽들을 내어주지 않는 이런 정책들을 썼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번영을 의지하고 자신들의 어떤 정치적인 구조를 의지하였던 두로를 향하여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도 티끌을 그 위에 쓸어버려 맨바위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없게 돼버린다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곳이 어떻게 됩니까? 오 절의 말씀처럼 바다 가운데 그물 치는 곳이 되겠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어, 우리가 이렇게 음, 바닷가 마을에 가면요, 방파 그 도로가에 뭘 해놓습니까? 그물 같은 걸 말려놓지 않습니까? 어, 지금 두로가 과거에는 굉장히 어, 잘 살고 잘 먹고 그리고 어, 떵떵거리며 사는 이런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민족이 뭐가 된, 된다고 합니까? 너희 나라는 이제는 그물 말리는 곳과 같은 곳이 될 거야 라고 에스겔을 통하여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의 하반절의 말씀처럼 그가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겠다. 너희 나라의 멸망을 통하여서 너희가 하나님을 보지 않고 그렇게 너희의 민족의 번영함을 누리며 그것만을 붙잡으면 너희, 너희는 이제는 그물 말리는 곳과 이방인들이 너희의 나라를 보고 모두 노략거리로 삼게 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는요, 무시무시한 말이 있죠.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은 칼에, 칼에 죽게 되겠다. 그 모든 어, 나라가 멸망하고 그리고 민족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서 저들이 보는 게 무엇입니까? 아, 우리의 민족의 멸망 하나님 때문이었구나, 이렇게 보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면은요, 우리는 지금 에스겔의 이십육 장 전체를 보지 않고 첫 번째 예언에 대한 것을 보고 있는 것인데요. 이 모든 것을 다 통틀어서 이 말씀 안에서 교훈을 얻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존재 인식이 없다면요, 그것 또한 그것은 멸망의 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들의 번영한 나라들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굉장히 떵떵거리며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구약의 말씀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한 그런 나라들의 멸망은요, 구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세워진 왕들만 보더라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자기 민족의 어떤 좋은 것을 얻기 위하여 나라와 나라가 또한 관계를 맺고 이런 정책들을 세우고 이런 것들이 결국 무엇을, 무엇이 되어버립니까? 나라의 멸망을 가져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한 왕들은요, 뭐, 어, 얼마 다스리지도 못하고 다 죽, 죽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내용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또한 하나님께 마음을 쏟은 왕들은요, 그렇게 자주 나오지 않아요. 과거 이스라엘이나 유다의 역사를 보면요, 백 년에 한, 한 명 정도 나와요. 이렇게 보면요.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은요, 바로 하나님 존재 자체의 인식이 없는 나라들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가 이십오 장에서부터 계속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로에 관한 나라에 대한 이야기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이 없, 하나님이 없는 번영은요, 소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요, 때로는 이것이 전부인 줄을 알고 착각하고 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없어도 우리에게 물질이 조금 있으면 잘 살 수 있겠지. 하나님이 없어도 그래도 우리가 먹고 살 정도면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하나님 없는 번영을 이루었던, 또한 정치적으로 또한 우세한 관계, 또한 남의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보면서 즐거워하고 있는 이런 나라들의 멸망을 보면서요, 아, 하나님 나, 하나님 없는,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이 나라들, 또한 그것들은요, 그의 나라가 아무리 뭐 자원이 좋고 번영한다고 해서 그들의 나라가 영원히 될 것이다, 그런 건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두로가 완전히 폭삭 멸망하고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올 때서야 비로소 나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되겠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것을 예언을 하시거든요. 그래서요, 이 두 가지 교훈을 하나로 어, 어, 결론을 맺는다면요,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번영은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요, 때로는 변질되어서요, 하나님 없이도 무언가 이룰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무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러나 그것은 결코 잘못된 생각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우리가 예레미야를 쭉 살펴보면서요, 또한 에스겔을 살펴보면서요, 한 가지 얻게 되는 교훈이 딱 하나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의 백성들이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멸망의 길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있어서 번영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아주 큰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때로는 이런 착각을 하면서 살고 있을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민족들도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이라는 신을 섬기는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보고 웃고 조롱하고 그렇게 했던 나라들도요, 하나님은 참지 않고 계시는 것이. 오늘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는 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가 어떤 분이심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또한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으려면요, 하나님에 대한 존재 인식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 할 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번영만을 바라고 하나님을 잊고 산다면요, 어쩌면 우리에게도 이 두로와 같은 심판이 지나칠 수 있을까요? 저는 지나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놓치지 않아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한 인식을요, 우리는 늘 마음속에 갖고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 없는 번영을 바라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두로를 통하여서 하나님 없는 번영은 소용이 없는 것을, 또한 저들의 민족의 멸망이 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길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주, 주시는 복과 번영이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끝까지 인식하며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로의 멸망은요, 결국은 자신의, 자신의 나라의 지혜의 뛰어남과 경제적 번영에 대한 교만에 의해서 이 나라는 완전히 폭삭 멸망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주변에 이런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라고 말하면서 나중에는 하나님을 떠나 살다가 결국은 그의 사업체나 가정이 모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이런 이야기들은요, 뭐 찾아보지 않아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민족들은요, 하나님이 없이는 결코 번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민족들은요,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고 그분과 늘 동행하며 살아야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크신 영광을 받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두로의 심판과 멸망에 대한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는 지혜의 뛰어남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의 경제적 부유함을 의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혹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번영함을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고 살았다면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속에 또한 우리의 주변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잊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